지금부터는 회사 인사제도와 채용 프로세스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사제도입니다. 네, 아이티센그룹은 자유로운 근무 분위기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연 근무 제도를 도입해서 직원들이 좀 더 성과에 집중할 수 있게끔 배려를 해드리고 있고요. 다음에 직급 체계를 이제 보통 6단계죠. 사원, 대리, 과장, 차장, 부장, 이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희는 4단계로 조정해서 좀 더 수평적인 조직 문화를 만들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패밀리 데이라고 해서 매달 둘째 주, 넷째 주 금요일이 되면 좀 빨리 귀가해서 가족들과 함께 시간 보낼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고요. 가족 친화 제도라고 해서 예를 들어 이제 육아휴직을 쓴다든지 복직을 해서 근무를 할 수 있게끔 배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야근 같은 경우에서는 보상휴가를 드리고 보상휴가를 다 쓰지 못할 경우에는 별도 수당으로 지급을 해주는 제도들을 마련해 두고 있고요. 단체 휴무일이라고 해서 예를 들어 빨간 날이다. 그런데 이제 토요일 날 끼었다. 그러면 못 쉬는 경우들이 많으시죠. 그럴 때도 저희는 그런 날들은 단체 휴무일을 지정을 해서 직원들이 쉴 수 있도록 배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백신을 맞을 때 최대 4일까지 유급으로 휴가를 제공해드려서 건강하게 백신을 맞고 근무할 수 있게끔 배려를 해드렸습니다. 다음은 이제 잡플래닛이라는 어플에서 이제 회사에 대한 평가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계속 성장해 나가는 좋은 회사다. 회사 위치도 예술의전당 바로 앞이고 사옥이라서 근무 환경이 좋다라는 피드백이 있고요. 점심시간이 자유롭다, 연차상에 눈치 보지 않아도 된다, 급여 인상률이 나쁘지 않다라는 피드백도 있습니다. 다음에 공공부문 프로젝트를 다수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웹개발 쪽으로 커리어를 쉽게 쌓을 수 있고 경영진이 합리적이고 워라밸은 대부분 좋다라는 피드백들이 있네요. 단점을 보면은 이제 연봉이 동종 대비 높지는 않다라는 피드백이 있는데, 물론 대기업과 비교했을 때 저희가 높지는 않지만 동종업계 대비했을 때 저희가 낮은 편이 아니다라고 저희가 내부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티센은 다양한 생활지원 프로그램을 운영을 합니다. 복지 포인트라고 해서 연최대 100만 원에 100만 원까지 저희가 현금성 포인트를 드리고 있고요. 통신비라고 해서 월 최대 4만 원에서 8만 원까지 저희가 급여 외에 별도로 통신비를 지급을 해드립니다. 학자금이라고 해서 자녀가 있는 재직자의 같은 경우에서는 유치원생은 120만 원, 그 다음에 고등학생은 140만 원, 그리고 대학생 최대 600만 원까지 저희가 학자금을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명절 상여 같은 경우에서는 1년에 최대 100만 원까지 성과와 무관하게 상여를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에 경조사는 본인 결혼이라든지 부모님 환갑, 칠순, 팔순 다양하게 다 챙겨드리고 있고, 체류비라고 이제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타 지역으로 프로젝트 때문에 이동하셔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월 최대 200만 원까지 급여 외에 별도로 체류비를 지급을 해서 거기서 방도 얻고 생활도 하실 수 있게끔 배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에 있는 무료 휴양소들을 운영하고 있고요. 성과에 따른 인센티브 제도, 이제 프로젝트 인센티브라고 해서 여러분이 소속한 프로젝트에서 이제 초과 수익이 났을 경우에 그 초과 수익분을 직원들에게 나눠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profit sharing 같은 경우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이제 회사 전체가 수익이 났을 경우에는 그 성과급을 직원들에게 나눠주는 제도도 있습니다. 성과급은 거의 매년 나오는 것 같고요. 내일채움공제라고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이제 이 부분들은 이제 가입이 가능한 법인들은 저희가 전부 다 해드리고요. 재직자 내일채움공제라고 있습니다. 이제 청년 내일채움공제와 다르게 재직자 내일채움공제는 회사가 비용을 일정 부분 부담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올해 저희가 이 재직자 내일채움공제 가입이 가능한 분들 한해서 저희가 전부 다 가입을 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사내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코스닥, 코스피 상장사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우리사주 제도를 통해서 직원들이 추가적인 보상을 얻을 수 있게끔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녀분들이 학교에 입학할 경우에는 추가 선물을 지급을 한다거나 수능을 보는 자녀가 있을 경우에는 선물을 제공한다거나 이런 다양한 생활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독특한 게 저희가 이제 휴양소를 운영을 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서는 무료로 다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주도에 두 곳이 있고 동해, 속초, 보령, 여수, 강화도, 부산 등등 저희가 전부 점점 확대해 나가고 있는데 특히 제주도 같은 경우에서는 차량까지 다 무료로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항공기 티켓만 끊으시면 언제든지 갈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저희가 금거래소가 이제 계열사로 있기 때문에 이제 주얼리 관련된 부분들을 직원가로 굉장히 저렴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티센그룹은 다양한 성장 기회를 제공을 합니다. 일단 멘토링이라고 해서 입사하신 분들이 처음에 어떻게 적응해야 될지 좀 어색해 하실 때 멘토를 붙여서 적응할 수 있게끔 배려를 해드리고 있고요. 역량개발 제도라고 해서 기술직 같은 경우에서는 최대 연 300만 원 정도의 교육비 부분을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이버 연수원이라고 해서 자체 연수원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엑스퍼트 제도라든지 PM 인증 제도라든지 여러분들이 직무 전문가로 성장하고 회사에서 그 부분에 대한 인정을 받으시면은 급여 외에 추가적인 수당을 받으면서 일할 수 있는 제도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우수상 포상이라든지 승진 포인트 제도라든지 여러분들이 고성과자다라고 하면 10년 내에도 여러분들께서 임원으로 성장할 수 있게끔 하는 제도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자격취득 축하금이라고, 그래서 클라우드 자격취득에 굉장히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비, 자격취득에 대한 지원, 다음에 자격 취득을 했을 경우에는 최대 50만 원까지 별도 포상금까지 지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내 추천 제도라고 해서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분이 회사에 입사를 하게 되고 근속을 하시게 되면 저희가 최대 200만 원까지 추가 보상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입사를 하시게 된다면 매년 직무 계획을 세워서 여러분들이 어떤 커리어로 성장하고 싶은지 부분들을 함께 상의할 수 있게끔 제도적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다음에 이제 개발자분들이 이제 아키텍처로 성장을 되게 하고 싶어 하세요. 왜냐하면 이제 페이 밴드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아키텍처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그런 부분들이 회사에서 제도적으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좋은 개발자 혹은 아키텍처로 성장하는 데 있어서 로드맵을 제시해 줄 수 있는 회사다라는 부분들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장표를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전체 직원이 한 2,800명 정도 되는데 저희가 현재는 사옥이 네 군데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직원들이 다 같이 근무할 수 있는 장소가 없어서 지금 2024년도에 과천의 신사옥을 지금 짓고 있는 중이고 4년 상반기에 저희가 여기로 다 입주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정부 사업을 하기 때문에 세종에도 굉장히 많은 프로젝트들이 있고 많은 인력들이 있는데 거기서도 이제 쾌적한 환경에서 근무할 수 있게끔 테크노밸리 사옥을 저희가 짓고 있고요. 이처럼 이제 회사 인사제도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부터는 채용 프로세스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티센그룹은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갈 차세대 인재를 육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용 프로세스는 서류 전형, 1차 면접, 인적성, 2차 면접, 그리고 채용 확정 교육, 최종 입사 순으로 진행을 하고요. 이제 한 단계씩 말씀드리면 서류 전형은 일단 저희 그룹 홈페이지에 오셔서 채용 공고를 확인하신 다음에 입사 지원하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 입사 지원은 사람인 잡코리아 채용 포털에도 다 올라가 있는데 그 사람인 잡코리아에 이제 기록해 놓은 그 양식을 따로 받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자사 양식을 작성하셔야 된다는 부분 기억하시면 되고요. 채용 분야는 자바 프로그래밍, 그 다음에 클라우드 엔지니어, 네트워크 엔지니어로 채용 분야가 나눠져 있고 전체 채용 규모는 약 100명 정도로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다음에 자소서를 쓰는데 좀 많이 어려워 하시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500자 이내로 쓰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큰 부담을 가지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입사 지원, 지원 분야를 선택하게 된 이유, 그리고 직무 관련된 성공 실패 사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본인의 가치, 이렇게 총 세 가지 문항에 대해서 작성을 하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면접입니다. 그 인성검사를 진행을 하는데 저희가 크리티컬한 건 아니고 레퍼런스 참조용으로 저희가 활용을 합니다. 그리고 올해는 직무 테스트를 진행하지는 않는데요. 왜냐하면 저희가 12월 말일 날 입사 확정자들 발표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입사 확정자들을 대상으로 약 6주 정도 별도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을 할 겁니다. 그래서 직무 테스트 부분들은 진행하지 않고 그 채용 확정 교육 때 저희가 해당 직무에 필요한 기본적인 교육들 그리고 클라우드 관련된 기초 교육들을 진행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다음에 채용 확정 교육 같은 경우에서는 교육대 몇 명을 떨어뜨리겠다는 취지가 아니고 12월 말에 합격자 발표가 된 모든 이들을 다 입사하는 조건으로 저희 교육을 받게 된다는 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면접은 저희가 직무 관련된 연관성과 발전 가능성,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원하시는 직무 관련해서 얼마만큼의 학습을 하셨거나 경험이 있으신지 관련된 부분들을 보고요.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동력을 가지고 있는지, 얼마만큼 해당 직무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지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면접을 합격을 하시면 합격자 발표는 12월 말일을 날 거고, 입사는 23년 2월 22일 월요일 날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제 6주 교육을 받고 입사를 하신다 보시면 되고요. 교육 기간 동안에 별도의 훈련수당을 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멘토링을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채용 공고문을 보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영역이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이 클라우드 엔지니어 같은 경우에서는 쌍용정보통신과 클로잇이라는 회사가 채용을 하고요. 그다음에 네트워크 엔지니어는 콘택시스템과 쌍용정보통신에서, 프로그래밍은 쌍용정보통신, 구센, 시큐센 이렇게 총 5개 법인에서 채용을 진행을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선택하셔야 되는 거는 내가 어느 분야의 전문가로 성장하고 싶은가를 선택하는 거고, 두 번째는 어떤 사업에 참여를 해서 일을 할 건가 부분들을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입사 지원서를 쓰시기 전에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각 사업들이, 각 기업들이, 법인들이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좀 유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입사 지원서를 쓰실 때 이 회사가 어떤 방향으로 가고 싶어 하는지를 파악하고 난 다음에 쓰시는 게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클라우드 자격 및 교육 수료자 우대라고 돼 있는데 자격증이 없으셔도 상관없고요. 들어오셔가지고 저희가 그 자격증을 따시는 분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자격증 현재 있는지 있는 거에 너무 이렇게 없다고 너무 구애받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 향후 취득하시면 되니까 어떤 노력들을 하고 계신지 부분들을 어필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다면 저희 회사 홈페이지도 있고요. 관련 기사들도 있고 채용 홍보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양하게 알아보실 수 있는 루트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